오! u 와 유튜브 자는 미쿡 아재 입니다 미국은 12월 달만 되면 크리스마스 시즌입니다 아, 크리스마스 시즌이 되면 말이죠 여러 곳에서 이제 이벤트들을 진행을 하거든요 어, 저희는 저번 주에 마리나델 웨이에서 하는 보트 퍼레이드 이벤트가 있다고 해서 저희 가족 모두 한번 다녀와 봤습니다 보트 퍼레이드 이벤트는 매년 하는 건데 키즈 액티비트들도 굉장히 많고 가족 친환경적인 그런 이벤트다 보니까 저희가 신나게 달려가서 어쩐지 한번 가봤어요. 왜냐면 저희가 이 마리나 델브의 보트 퍼레이드는 한 번도 가본 적이 없거든요. 분위기는 어떤지, 그리고 시청자분들도 한번 내년에 여기가 갈만한 덴지 아닌지 한번 보시고 한번 결정을 해보자고요. 우선 저희가 간 시각은 이제 대낮에 갔습니다. 한 1시, 1시쯤 갔는데 저희 이제 와이프가 이벤트를 찾아서 간 건데요. 이벤트를 보니까 눈을 이제 만들어 나가지고 이제 슬라이드가 있다고 했더라고요. 눈밭을 만들어가지고 눈을 이제 거기서 신나게 만져볼 수 있고 놀수 있는 그런 장소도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저희는 이제 신나가지고 갔어요. 아 리저베이션을 꼭 하고 가라고 해가지고 저희도 리저베이션을 해가지고 갔습니다. 아시다시피 미국 요 LA는 눈이 내리지 않는 곳입니다. 특히 이제 마리나델레이 같은 곳에는 눈이 절대 보기 힘든 곳이죠. 임의로 눈을 갖다가 만들어가지고, 거기다 이제 슬로프도 만들어가지고, 썰매도 탈수 있고, 크게 이제 눈밭을 만들어가지고, 눈을 가져 놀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갔는데, 한번 영상을 한번 보시죠. Meu 가 그렇게 재밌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특히 저. 저는 뭐 그렇게 재밌는지 몰랐, 모르겠더라고요. 아, 내년에는 안갈것 같은데. 그래도 뭐한 번쯤은 가볼 만 하더라고요. 거기 이제 보트 막한뭐 100대 넘게 크리스마스 띠 해가지고 계속 도는데 앞에 이제 번호 붙은 걸 보니까 컨테스트를 하는 것 같아요. 이제 거기서 이제 제일 이제 인기 많은 보트 해가지고 뭐 상금을 받겠죠? 뭐 정확한 게 모르겠어요. 어쨌든 보트 퍼레이드 뭐잘 보고 이제 잘 놀다가 저희는 이제 집에 밤에 왔어요. 그래도 뭐 주말에 잘 놀고 예, 구경 잘하고 예, 왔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주말에는 가족분들 데리고 예, 밖에 나가서 신나게 놀아, 놀으세요. 그게 남는 거더라고요. 어쨌든. 그럼. 안녕히 해서 그러고, 내일 봐! 네,